다섯 번째, 응력과 변형률인데요. 여러분들 응력이 영어로 스트레스잖아요. 여러분들 공부하면서 스트레스 받잖아요. 머리는 놀고 있어도, 겉으로는 놀고 있어도 머릿속으로 공부를 해야 되면 스트레스를 받잖아요. 재료도 마찬가지죠. 무슨 얘기냐면 재료를 내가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잡아다녔어요. 그러면 겉으로 보기에는 편안하게 보이지만 어째요? 요 재료 내부로 들어가면 어쩌겠어요? 요 부분에서. 요 부분을 잘라가지고 그려볼게요. 잘라가지고 그리면 요렇게 모양이 똑같이 될 거 아니에요. 그죠? P가 이렇게 작용하는데 요 단면에서 요렇게 견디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뭐를 받겠어요? 스트레스를 받죠. 요거를 뭐라 하냐면 응력이라고 하는 거예요. 재료를 잡아다니면 이렇게 재료 내부에서 견디겠죠. 그래서 견디는 힘이 바로 뭐냐면 응력의 개념이에요. 그런데 응력이 왜 이렇게 면적에 나타나겠어요? 여기 면적을 가지고 견디니까 그러겠죠, 여러분들. 고무줄을 이렇게 잡아다니면 어째요? 어디가 끊어져요? 여기가 끊어질 거 아니에요, 못해 보면. 결과적으로. 그러니까 고무줄 단면에서 힘을 견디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 개념을 이해하시면 아주 쉽게 응력의 개념을 이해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수직 응력은 힘과 이 파괴 면적이 수직으로 만나는 거예요. 그래서 수직 응력이다 이렇게 해서 구하는 거고, 자, 요걸 X 방향이라고 설정하면 여기에서 이렇게 견디는 힘을 시그마 응력이라고 그래요. 응력은 어디에 분포한다고 그랬어요? 요러한 면적, 단면에 분포하는 거죠. 끊어지는 면적이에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거는 나중에 공부할 때 파괴 면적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아주 쉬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응력에다가 파괴 면적 곱한 값이 뭐하고 같은 거예요? 그죠? P하고 같다라는 거예요. 왜요? 이 점이 움직여요? 안 움직여요? 잡아다니면 그대로 정지해 가지고, 그래서 the sum of F X 방향에 대한 힘이 뭐다? 0이다 이렇게 해가지고 해석하는 거예요, 실제. 그래서 요게 그런 개념이에요. 그래서 이 상태로 하면 요 방향이 X 방향을 플러스로 잡고 해석하면 마이너스 시그마 A가 나오겠죠. 요쪽 방향이니까. 그래서 견디는 요 시그마에다가 뭐 곱한 거예요? A 곱하면 이쪽 방향에 힘이 나오는 거예요. 그 힘과 원래 잡아다니는 힘이 플러스 P가 같으니까 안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볼펜을 양손으로 잡고 잡아다니면 얘가 움직여요? 재료 내부가 움직입니까? 안 움직이잖아요. 그래서 아주 간단한 내용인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갖다가 P는 equal A 시그마 이렇게 정리하면 되는 거고요. 결과적으로 시그마는 A분의 P다 이렇게 해서 하중을 뭘로 나누는 거예요? 면적. 이 면적이 바로 뭐냐면 파괴 면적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이해하시면 결국 견디다 못 견디면 파괴되잖아요. 그러니까 파괴 면적을 찾는데 포커스를 맞추시면 여러분들 아주 쉽게 응력을 공부할 수가 있다. 그래서 당연히 계산할 수가 있는 거고요. 인장 응력은 인장 파괴 면적을 곱하면 인장 하중이 된다. 뭐 이거 기본적인 얘기겠죠. 자, Y 방향으로 이렇게 설정해 놓고 보면 얘는 어쩌겠어요? F를 이렇게 잡아다니니까 이 단면에서 요놈을 가지고 이렇게 잘라놔 가지고 그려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밑으로 잡아다니니까 반대로 견디겠잖아요. 줄다리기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단면에서 다 견디고 있는 거예요. 그게 바로 뭐다? 시그마다. 시그마이기 때문에 요거를 면적을 곱하면 힘 뭐하고 같은 거예요? F하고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를 또 Y 방향을 이렇게 설정하면 요 방향이 플러스니까 시그마 A는 플러스고요. 요게 마이너스 F는 이퀄 뭐다? 0이다. 이렇게 해서 시그마는 A분의 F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실제 기출됐던 문제인데 풀어봅시다. 아주 쉬워요. 지름이 10mm니까 여러분들 지름이 10mm니까 요렇게 해가지고 여기서 여기까지가 몇 mm라는 거야? 10mm고요. 원형 단면을 강제에 얼마가 작용하고 있다? 1000N의 하중이 작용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하중이 얼마? 1000N이죠. 됐습니까? 그러면 내가 여기 재료 단면에서 이렇게 반대로 견디는 힘이 시그마구나. 그래서 시그마에다 A 곱하면 뭐하고 같은 거예요? 그쵸? 1000하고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재료가 안 움직인다. 이렇게 하면 시그마는 A분의 1000 이렇게 되겠죠? 원형 단면이니까 면적은 4분의 파이 D의 제곱 또는 뭐 파이 R의 제곱 똑같은 말이죠, 여러분들. 반지름의 제곱을 하면 원이 되잖아요. 그래서 4분의 파이 D의 제곱, 요거에다가 2분의 D를 집어넣으면 뭐가 되는 거예요? 2분의 D의 제곱이 되니까 요거 4분의 파이 D의 제곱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어떤 걸로 구하든 상관이 없어요. 지름을 주면 요걸로 구하시고 반지름을 주면 파이 R의 제곱 여러분들 알고 있는 걸로 구하시면 되겠죠. 자, 해봅시다. 그래서 4분의 파이인데 D를 넣을 때 여기가 10mm로 주어져 있는데 물어볼 때 뉴턴 per 밀리미터의 제곱으로 주어져 있어요. 그러면 4분의 파이 여기가 뭐예요? 10mm의 제곱 요렇게 그대로 집어넣으면 되잖아요. 그리고 요거는 1000 뉴턴이다. 이렇게 하면 4분의 파이 D의 제곱, 여러분들 당연히 기사 시험은 계산기를 사용하잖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공학용 계산기를 여러분들 꼭 사용하는 방법을 숙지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계산하시면 돼요. 그래서 4분의 파이 D의 제곱으로 1000을 나누게 되면 바로 요게 뉴턴이고 요거는 뭐야? 밀리미터의 제곱이니까 원하는 단위가 바로 나와버리잖아요. 요게 지금 기출됐던 문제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시그마는 A분의 1000 이렇게 해가지고 요 구한 값을 먼저 계산해 놨네요. 착실히. 그래서 그렇게 해가지고 나눠주면 12.7 뉴턴 per 밀리미터의 제곱이다. 이렇게 해서 뭐를 구할 수 있다? 응력을 구할 수 있다. 응력은 재료가 견디는 분포력이에요. 그래서 면적을 가지고 견딘다. 이렇게 그림 잘 돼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복습하면서 이렇게 해서 응력을 또 내 걸로 만드시면 돼요. 또 다음 장으로 가보게요. 수직 응력의 두 번째 압축 응력인데요. 여러분들 지우개를 양쪽에서 이렇게 누르면 이게 압축이 되잖아요. 이 단면에서는 이렇게 견디겠죠. 반절을 잘라두면 위쪽으로 이렇게 하면 이렇게 견딜 거 아니에요. 요게 압축 응력의 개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요 단면에서 전체에서 이렇게 견디는 힘이 나오겠죠. 그게 시그마 C 값이고요. T하고 인장응력하고 구별하려고 C를 써준 것 뿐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시그마다 이렇게 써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시그마에다 A를 곱하면 뭐하고 같겠어요? F하고 같으니까 시그마는 A분의 F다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압축 면압이라는 개념이 있는데, 자, 요거는 어떤 개념이냐면 두 개의 강판을 가지고 요런 지금 리벳을 여기에다 요렇게 박아 놓은 거예요. 그러면 강판이 위에 판이 있고 아래 판이 있는데 잡아다니면 어쩌겠어요? 실질적으로 요 부분이 요렇게 어째요? 요 옆에 부분이 어째요? 요 강판 두께만큼 어쩌겠어요? 이 강판 두께만큼, 그렇죠? 이 부분이 요렇게 확대해서 그린 거예요. 이 부분을 리벳이 들어가 있는 요 부분을 갖다가 확대해서 그리면 요 부분이 요 부분이에요. 그러면 요렇게 이 면, 동그란 반원통의 곡면에 요런 면압을 갖게 되는데, 지금 힘 표시가 여러분들 잘 그려져 있으니까 이해하기 쉬울 거예요. 그러면 이런 곡면, 반원통 곡면에 이렇게 여러분들 어째요? 요게 파란색으로 보여드리면 요렇게 지금 어째요? 이 부분이 전체 어째요? 요 부분이 압축 곡면인 거죠. 그래서 앞에서 여러분들 요거를 쳐다보면 뭐만 보이는 거예요? 이 사각형만 보이죠. 그래서 이런 압축 면압이 걸릴 경우에는 투사 면적을 사용해요. 그래서 앞에서 쳐다보면 여러분들 원기둥이 이렇게 있어요. 둥그런 봉이 있는데 앞에서 쳐다보면 뭐만 보이나요, 여러분들? 그렇죠. 요거 사각형만 보이는 거잖아요, 여러분들. 동그란 물병을 봐도 멀리서 보면 이게 사각형으로 보이는 거죠. 그래서 그게 바로 투사 면적이에요. 그래서 이 투사 면적을 가지고 하중을 계산하는 개념이에요. 그래서 압축력을 구하라 이렇게 하면 여기에 걸리는 압축력을 P를 구하라 그러면 P는 시그마 C에다가 투사 면적인데 이 투사 면적은 요게 지름이 보일 거 아니에요. 요게 직경이 보이겠죠? 그 다음에 높이 뭐 L이라고 해도 되고 T라고 해도 되고 여기서는 T라고 했으니까 DT다. 그래서 시그마 C DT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구하면 되겠죠. 어려운 내용 아니잖아요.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전단응력의 개념은 자, 요거하고 차이점이 뭐냐면 힘이 작용했을 때 이 면적과 힘이 수직으로 작용하잖아요. 요거 그래서 압축하고 인장응력은 수직으로 작용하는데 전단응력은 뭐냐면 쉽게 얘기하면 가위예요. 가위. 여러분들 가위는 어째요? 그 전단면을 요렇게 있으면 가위를 갖다 요렇게 자르면 한쪽으로는 한쪽 날은 이쪽에서 오고 한쪽 날은 이쪽에서 오잖아요. 힘이. 그러니까 면적과 힘이 평행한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게 별거 어려운 내용이 아니구나. 이렇게 리벳을 양쪽 판을 이었는데 잡아다니면 어째요? 리벳 가운데가 전단이 되겠죠. 리벳이 이렇게 있는데 요게 위에 상판이 이렇게 있고 아래판이 이렇게 있겠죠. 이해되셨나요? 근데 요거는 이쪽으로 잡아다니고 요거는 이쪽으로 잡아다니니까 어디가? 여기가 전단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색깔을 달리하면 요 초록색이 바로 이 부분이 되겠죠. 요렇게. 그러니까 하중 P에 대해서 요렇게 견디려고 요렇게 전단 응력이 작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단 응력, 응력은 면적에 분포하기 때문에 항상 A타우 전단 파괴 면적을 곱하는 거예요. 그러면 뭐가 되겠어요? 힘 FP가 되겠죠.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요 방향을 갖다가 X 방향으로 잡으면 플러스 P 마이너스 타우 A 타우가 된다라는 거예요. 전단 파괴 면적. 그래서 아, 응력이 면적 분포의 힘이구나. 요거만 이해하시면, 왜? 재료가 견뎌야 되니까 면적을 가지고 견딜 거 아니에요. 그래서 스트레스의 개념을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적용하되, 아, 요거는 힘이 파괴 면적하고 어째? 평행하더라, 수평이더라, 요렇게. 그래서 여러분들 가위로 정리하시면 아주 쉽게 요렇게 전단 응력하고 전단력을 계산할 수가 있는 거예요. 됐죠? 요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어요. 다음에 변형률의 개념은 요거는 여러분들이 고무줄을 생각하면 아주 쉬운 거예요. 자, 요렇게 제가 하중을 줘가지고 인장력을 가한 거예요. 그러면 늘어날 거 아니에요. 그러면 끝에서 이렇게 몽땅 늘어나 버린가요? 아니죠. 여기서 조금 늘어나고 여기서도 조금 늘어나고 조금 늘어나고 조금 늘어나고 조금 늘어나고 조금 늘어나고 조금 늘어나고 늘어나 가지고 전부 누적돼 가지고 얼마만큼 늘어나는 거예요? 전체 늘음량을 람다라 갑시다. 그러면 전체 길이가 L이면 L분의 람다씩 늘어날 거 아니에요. 10m짜리 봉이었으면 1m당 얼마만큼씩 늘어나냐, 이런 개념이 쉽게 얘기하면 변형률의 개념이에요. 그래서 변형률 입실론은 전체 길이에서 전체 늘어난 길이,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요렇게 해서 하중 P를 가면 원래 길이가 L이었는데 L-만큼 늘어나는 거예요. 물론 단면은 줄어들겠죠. 고무줄을 생각해 보세요. 퉁퉁한 고무줄을 내가 잡아다니면 늘어나면서 직경은 줄어들잖아요. 그래서 그 그림을 그려놓은 거예요. 그래서 원래 길이는 L이었고 나중 길이가 L-니까 원래 길이 L을 빼면 요게 늘어난 길이가 되겠죠. 요 개념을 뭐라 하냐? 변형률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반절 자르면 뭐 2분의 람다만큼 늘어나겠죠. 당연한 얘기인 거예요. 그래서 변형률에다가 전체 길이를 곱하면 뭐가 나오는 거예요? 변형량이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들 6은 뭐 2분의 12면 12를 구하고 싶으면 2하고 6하고 곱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변형량 델타 X 또는 람다를 구하라 그러면 여러분들이 변형률에다가 전체 길이 여기에서 여기까지 길이를 곱하면 정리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정리하시고 또 다음 페이지로 가보죠. 보시면 첫 번째가 종변형률이라고 하는 거는 이렇게 있는데 잡아다니면 요걸 길이 방향을 종방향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거를 세로 방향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가로 방향은 뭐냐? 이 방향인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게 서 있다고 생각하면 더 편할 수도 있어요. 길이 방향이 세로 방향이잖아요. 그래서 이 방향을 축 방향을 종방향이라 하고 가로 방향은 이 방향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정리하시고 요거를 횡방향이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이게 횡방향이에요. 이게 종이 되는 거고. 그래서 요 형태로 놓고 공부하시면 더 편한 거예요. 종방향, 길이 방향, 요게 횡방향이다. 그래서 종방향의 변형률은 실제 잡아다니면 얘가 이렇게 단면이 줄어들면서 늘어날 거 아니에요. 그거를 지금 종변형률이라고 하고 있고, 횡변형률은 원래 직경이 이렇게 D였는데 양쪽에서 줄었죠. 그래서 D분의 델타, 이거를 횡변형률이라고 하는 거예요. 단면 변화율은 2뮤 입실론이다. 뭐 재료역학에서 나오는 내용들인데, 아, 요런 게 있구나라고 정리하면 되겠고, 시험에 나오면 거기서 다시 한번 공부를 하도록 하죠. 아, 단면이 변한 거잖아요. 원래 있던 단면에서 델타 A만큼 바뀐 거고요. 체적도 바뀌는 거죠. 여러분들 지우개를 눌러보면 어째요? 지우개 체적이 줄어들면서 바깥쪽으로 좀 다른 쪽은 튀어나오잖아요. 안 누르는 쪽은. 그래서 체적도 변하는 거예요. 그런 개념으로 여러분들 요거를 정리하시면 오, 별로 어렵지 않구나. 전체 길이에 대해서 람다만큼 늘어나는 것을 뭐라 한다? 변형률이라 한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어요. 훅의 법칙과 탄성계수는 뭐냐? 자, 시그마는 응력은 E 입실론이다 라는 수식인데, 이 개념은 시그마가 바로 A분의 P잖아요. 하중을 뭘로 나누는 거야? 그렇죠. 면적으로 나눈 거죠. 그래서 A분의 P가 시그마인데 이 하중이 클수록 응력이 커지는 거예요. 당연한 내용이죠. 견디는 힘이 커지겠잖아요. 그래서 시그마는 이 입실론의 개념인데 E가 나중에 이렇게 여러분들 응력 변형률을 보면 시그마 값하고 입실론의 개념이 이렇게 비례하다가 이렇게 돼가지고 이런 그래프를 본 적이 있을 거예요. 응력 변형률 선 돌아가는데 어느 부분까지는 여러분들 요게 우리가 푸는 요게 y고 x면 y는 이퀄 뭐 2x다 이렇게 하면 x가 1이면 y는 얼마가 돼요? 2가 되는 그런 개념이에요. 그래서 비례계수가 바로 탄성계수라는 거예요. 변형률은 방금 전에 했던 L분의 람다의 개념이죠. 이해되셨어요? 그래서 재료의 시험치 시험편이에요. 이게 인장 시험편인데 이런 거를 뒤에 가면 또 하거든요. 잡아다니면 하중이 커질수록 어쩌겠어요? 여기에 견디는 힘이 커지면서 점점 점점 나중에는 쭉 비례하다가 탄성한도 영역을 넘어서면 이제 변형이 오기 시작해요. 기계 재료니까 무한정 견딜 수 있는 게 아니고 어느 일정 부분을 넘어서면 어째요? 고무줄도 여러분들이 어째요? 적당히 잡아다니면 원래대로 되돌아오지만 많이 잡아다니면 어째요? 늘어져 있는 형태로 여기에 좀 쭈글쭈글하면서 이렇게 변형이 남아버리잖아요. 제 말 이해됐어요? 그런 개념을 설명한 개념이에요. 응력 변형률 선도가. 그래서 여기까지 이 비례계수가 바로 뭐다? 탄성계수구나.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시그마는 이 입실론이 기본이고요. 타우는 G 감마예요. 요거는 전단 변형률이에요. 수직 응력은 총탄성 계수에다가 입실론이고 횡탄성 계수는 요게 횡방향은 요렇게 전단 응력이 되는 거잖아요. 요 방향이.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타우는 G 감마다 이렇게 되는 거고 최적 탄성 계수는 시그마는 K 입실론 V 이런 식이 있구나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고, 응력과 변형률의 관계는 항상 기본적으로 재료뿐만 아니라 설계에서도 기본적으로 나오는 내용들이니까 요게 시그마는 A분의 P고 E 입실론이니까 요렇게 요거 조합해 놓은 거예요. A분의 P 이게 시그마 값이니까 E 입실론이고 입실론은 L분의 람다잖아요. 그러면 얘하고 얘하고 조합하면 여기서 람다 구하라 그러면 뭐예요? A분의 뭐가 되겠어요? PL이에요. 이 두 식만 조합시켜 가지고 풀면 이해됐죠? 그 다음에 요거 조합하면 뭐가 되겠어요? A분의 P가 시그마니까 그쵸? 람다는 2분의 시그마 L이 될 거 아니에요. 여기 2분의 시그마 L이잖아요. 그러니까 수식 정리해 놓은 것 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포아송 비라는 게 있어요. 포아송 비는 뭐냐? 푸아송의 비라고도 하고 포아송 비라고 하는데 뮤라고 읽습니다. 뭐라고 읽는다고요? 뮤라고 읽는데 뮤는 입실론분의 입실론 다시예요. 종변형률분의 횡변형률의 비를 의미한다. 그래서 직경은 줄어들었었고 길이는 늘어났었죠. 그래서 종횡에 대한 변형률의 비를 뭐라 한다? 포아송 비라 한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어요. 지름 변화량은 델타 값은 여기에서 요거는 L분의 람다고 요거는 D분의 델타잖아요. 그래서 지름 변화량을 구해보는 거고, 또 요런 거는 포아송의 수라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포아송의 수분의 1이다라는 수식이니까 아, 요렇게 정리되는구나. 재료역학에서 배웠던 내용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복습해 본 거예요. 자, 그러면 실제 기출됐던 예제를 기출 문제인데 예제로 넣은 거예요. 그래서 외경이 10cm고 내경이 5cm인 속빈 원통이, 속빈 원통이라는 말은 요런 원통이라는 개념이겠죠. 이해되셨나요? 여기도 이제 인장하중을 받고 있어요. 이렇게 잡아다니는 거죠. 얘를 갖다가 얼마로? 100kN으로 받고 있다. 이때 축방향 변형률은 그러면 시그마는 A분의 P고 E 입실론이기 때문에 변형률을 구하라겠으니까 A2분의 뭐가 되겠어요? 요거 두 개 수식 조합하면 P가 되겠죠? 됐습니까? 그러면 100kN은 100 곱하기 킬로니까 10의 3승 1000 곱한 거고요. 그러면 이게 뉴턴으로 나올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면적은 밖에 거에서 안에 거를 빼줘야만이 요 면적이 나오겠죠. 그래서 큰 거를 제가 강의하는 동안에는 D2라고 하고 작은 거를 직경을 D1이라고 하면 4분의 파이 D2의 제곱에서 뭘 빼주면 되겠어요? 면적은 4분의 파이 D1의 제곱을 빼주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런 중공 단면이 나오겠죠. 그래서 4분의 파이 D2의 제곱 마이너스 D1의 제곱을, 여기 4분의 파이가 공통이니까 묶어낸 거예요. 그 다음에 D2의 제곱에서 D1의 제곱을 뺀 수식이 바로 뭐가 되겠어요? 단면 A가 되겠죠. 그 다음에 종탄성 계수는, 세로탄성 계수는 120 기가파스칼이다. 제가 요런 거 기억하라고 그랬잖아요. 여러분들 120 기가는 10의 9승을 의미합니다. 메가는 몇 승이었죠? 10의 6승을 의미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파스칼은 뉴턴 per 뭐였어요? 메타의 제곱이었죠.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요거를 갖다가 120 곱하기 10의 9승 뉴턴 per 메타의 제곱으로 놓고 있고, 그 다음에 D2, D1을 갖다가 애초에 여러분들이 계산할 때 이런 부분을 시험 볼 때 조심하셔야 되는 거예요. 자, 외경이 10cm로 주어졌잖아요. 요거를 갖다가 10cm를 이제 메타로 한번 바꿔볼까요? 1m는 뭐예요? 100cm니까 메타 메타 없어지고 0.1m가 되겠죠. 그래서 요게 0.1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메타로 애초에 집어넣어 버리는 거죠.
이해됐죠? 그래서 요걸 또 0.05m다 이렇게 집어넣으면 결과적으로 얘는 메타의 제곱이 면적이 나올 거고, 분모만 계산해 보면 뉴턴 per 메타의 제곱인데 메타의 제곱이 곱해져 있으니까 앞에 요게 없어지고 뭐만 남아요? 뉴턴만 남고 위에도 뉴턴만 남으니까 단위가 없죠. 변형률은 원래 단위가 없어야 맞잖아요, 제가. 자, 입실론은 L분의 전체 길이분의 늘어난 길이니까 길이 길이니까 요게 단위가 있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이런 값을 무차원 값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단위들도 내가 명쾌하게 정리해서 풀면 절대 틀리지 않는 거죠. 그래서 요렇게 정리해 보시면 오, 할만하네, 요렇게 되는 겁니다. 또 다음 장 가서 정리해 보도록 하죠. 자, 첫 번째 장 기계 요소 설계의 기초를 여러분들 저랑 같이 해봤는데, 여러분들이 제가 설명한 것들 중에 뭐 재료역학적인 지식들도 있고 또 가면서 하나하나씩 업그레이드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편하게 아, 이런 내용이 있었구나, 아, 이런 내용도 다시 한번 복습해보자, 이렇게 공부해 가지고 하면은 하나하나 알아가는 거기 때문에 너무 부담 느끼지 마시고 이렇게 즐겁게 하나하나 체크하면서 이해 위주로 여러분들 공부를 해야만이 뒤에 가면 훨씬 더 쉬워져요. 그래서 이 기계 설계 기초 부분을 여러분들이 신경 써서 들으시고 꼭 복습하셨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그래서 1장 요 정도 정리하도록 하죠.